여러분은 동국대학교에 박물관이 있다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생소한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요. 팔정도에서 법학관 뒤쪽의 길을 따라 이동해 계단을 통해 내려가면 동국대학교의 박물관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동국대학교 박물관은 동국학원의 설립 목적에 따라 불교 관계의 고고 및 미술 자료를 보관하고 전시하며 불교 미술을 연구합니다. 이를 학계의 알림과 동시에 학생들의 교육에 활용하고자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일일 개관했습니다. 박물관인 만큼 유물을 전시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지만 전 동국대학교 총장인 고 황수영 선생이 쓰신 신라 민회대왕 석탑기라는 논문을 통해 해당 유물을 알린 이후 오십 년 만에 처음으로 대중에게 공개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학교 박물관에는 어떤 유물들이 살아 숨쉬고 있을까요? 박물관 일 층에 들어섰을 때 바로 보이는 제일 전시장. 제일 전시장에는 국보 한 점을 비롯해 여덟 점의 보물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전시장 입구 바로 앞에서 방문객들을 온화한 미소로 맞아주는 석조 여래좌상. 통일신라시대 구 세기 중후반에 만들어진 것으로 짐작되는 이 불상은 서울시 유형문화재 제이백육십오 호로 등재되어 있는데요. 그런 귀중한 보물을 보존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제일 전시장은 다양한 불교 관련 회화와 조각, 공예, 그리고 건축물이 있습니다. 전시장 중앙에 시선을 강탈하는 두 유물이 있었습니다. 범종은 절에서 시간을 알리거나 사람들을 모으고 의식을 행할 때 사용되기도 했던 불교 의식구입니다. 우리나라 범종은 항아리를 엎어놓은 것 같은 외형에 한 마리의 용이 입으로 종을 물고 있는 모습의 용류와 용통이 천판에 있습니다. 종 위아래 상대 그리고 하대가 있고 상대 아래 연곽 안에는 연봉오리로 표현된 연례가 있죠. 이렇게 화려한 장식 문양과 웅장한 소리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범종은 동양의 종 가운데서도 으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국보 제이백구 호 보협 인석탑은 중국 오월과의 교류를 통해 고려시대 조성되었던 것으로 천안 대평리 사지의 석재를 수습한 특수형 석탑인데 현재는 다섯 부분의 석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 최상부 옥개석이 말의 귀 모양과 같은 특이한 모습이라는데 어떠신가요? 이 보협인석탑은 국내에서도 오직 일 기밖에 없는 귀중한 유물인데요. 이렇게 유일무이한 문화재가 있는 이곳은 바로 동국대학교 박물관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것은 그래도 이 박물관이 있으니까 한 번씩 와서 아, 우리 그 학교의 대표적인 유물이 뭐가 있고 좀 참고하시면서 보면 아, 동국대학이 자랑하고 있는 그 유물들을 감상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학교에서도 로투스관이라고 새로운 복합 건물이 들어서고 동국대 박물관도 그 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좀 독립성은 유지할 수 없게 됐지만 그래도 그 환경에서 좋은 전시와 관람을 제공할 수 있도록 저를 비롯한 직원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마 최신의 시설과 최신의 환경을 갖춘 박물관이 다시 탄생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박물관은 상설 전시와 특별 전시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아직 학생들이 생소하다는 점을 해결하고 앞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박물관 내의 유물의 소중함을 고취시키기 위해 유물들을 현대화시킨 특별 전시가 마련되기를 기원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멀리 못 가시는 동국대 코끼리 여러분, 동국대학교 박물관에서 문화재 감상은 어떠신가요?